오 코스 가기 전에 사 코스 추가 설명드립니다. 마을길에 리본 이정표가 없어서 센터에 전화했더니 영월군하고 마을하고 계속 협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이 원주민들은 특별한 의견이 없는데 새로 이사와서 들어와 사시는 분들이 조용히 살고 싶다는 그런 의견인가 봐요. 그리고 임도길은 영월군이 아니고 산림청에서 이거 폐쇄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다고 합니다. 산림보호를 위해서. 오전에 사 코스를 걷고 오 코스 시작 지점 초치에 왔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쭉 황둔 저 밑에 초치까지 왔는데 힘들다. 여기 가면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작년에 올라왔을 때 한 두, 한 시간 반 걸렸나? 여기 한 시간이면 충분히 내려갔을 것 같아요. 이 점 오 킬로미터니까. 어? 작년에 못 보던 이정표가 있어요. 그래서 지도를 한번 더 확인해 보니까 이십이 년에는 없던 황둔에서 초치로 오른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새로 생겼네요. 전체 지도는 안 바뀌어서 센터에 전화했더니 황둔에서 한 바퀴 돌 수 있도록 신설했다고 합니다. 세월이 지나니까 길도 바뀝니다. 일 코스가 원래 오른쪽 관음사로에서 돌아오게 되어 있는데 지금은 길로 반드시 올라가게 바뀌었습니다. 관음사 위에 토지 소유주가 반대한대요. 참고로 제가 지리산 둘레길 한 바퀴 돌고 영상 올린 것 중에 이 년이 넘은 것도 있습니다. 지리산 둘레길 혹시 가실 분들은 사전에 사이트에서 확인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둘레길 지도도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었네요. 하여간에 황둔초등학교 길은 새로 생겼고요. 여기 초치로 올라올 수 있도록 오전에 사 코스하고 여기 초치에서 간식을 먹고 오 코스 가겠습니다. 오 코스 십 점 사 킬로미터. 시간은 서너 시간 걸린다네. 초치에서 쭉 산허리를 돌아서 내려가가지고 내려가가지고 강변길로 쭉 가요. 열한 시 사십 분 오 코스 출발합니다. 시간 여유가 있어서 편안히 걷습니다. 고도 안내도는 황둔에서 오는 것도 추가되었네요. 초치가 해발 칠백 미터쯤 되는데 조금 올라간 다음에 조금 내려가서 숲길 삼거리까지 다시 조금 올라간 다음에 쭉 내려가서 강변로를 편안하게 걷게 되어 있습니다. 중골 전망대까지 한 이십 분 걸리는데 양쪽으로 자작나무가 도열해서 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열두 시 스탬프 서마니강 문을 꼭 닫아주세요. 전망이 좋은 곳에 왔습니다. 어, 저기 임대규를 막 내고 있네. 빵빵빵 두드려 대더니 저기 치악산 저 뒤로. 전망대에서 서쪽을 보면 강원도 원주, 충북 제천 경계인 감악산이 보입니다. 저기는 육 코스 가면 더 가까이 보입니다.
전망대에서부터는 완만히 올라갑니다. 돌고 돌고 올라가는 곳도 있고요.
잠깐 지그재그로 올라가요. 왼쪽은 왔던 길. 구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요. 오, 지그재그로 내려갑니다.
그렇게 높지 않은데도 멧돼지 흔적이 있네요. 사 코스 임도길도 많죠. 팔 점 일 킬로미터 남은 지점 표지판이 헷갈려요. 여기서 왼쪽으로 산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서 좀 위에 올라가면 또 한 군데 주의할 곳, 두 군데만 주의하면 됩니다. 오 코스는요.
리본 보이는데 여기서 이리 안 가요. 이리 가야 돼. 이리. 아, 여기 길 좋아서 이리 갈 수도 있겠어. 어휴. 그러나 이쪽에 보면 리본이 있어요. 리본. 저기 표지판 하나 있을 만한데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이제부터는 올라가는 건 없고 쭉 종결로 해서 내려갑니다. 지금부터는 쭉 내려가. 근데 이야, 여기도 지그자가 내려가네. 지그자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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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갑니다. 이제는 물이 시원하게 좋겠다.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Flying, get on board.
바로 밑으로 대구가 있네. 아, 화장실 좀 찾아놨네. 아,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우와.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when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어제 치킨을 사가지고 한 마리 아침에 반 마리 먹고 아침 식당이 없어가지고 그럼 황둔에 가서 샤워를 하고 짐 풀고 막국수집이 맛있는 집이 있어요. 막국수집에서 막국수 먹고 술 하나 사가지고 숙소에 가서 치킨을 반 마리 먹어야겠어. 여기는 아침에도 일찍 문 여는 식당이 있어요.
Guess I'll never know. Here we go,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 Here we go, you could take me there tonight. Whoa, this
황둔 맨날 세탁실은 여기 있고 이 층에서 자야지. 여기가 아침 식사 되는 거.
let it go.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And even when you're next,
아 참, 여기 아침 몇 시부터 하죠? 일곱 시 반이요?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현장 지도에는 아직 초치에서 황둔으로 오는 구간 표시는 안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자고 내일 육 코스 갑니다.
어, 맛있게 포장을 해서 돼지닭, 황태, 과일 등을 직접 구워 만든 육수.
삼거리 쪽으로 다시 와서 강림 쪽으로 가면은 황토펜션 체험마을이 저 멀리 있고요. 이 오른쪽 가까이에는 황둔 장수건강원 민박이 있습니다. 여기는 방 작은 건 사만 원. 세탁도 할 수 있습니다. 이쪽 왼쪽은 방이 좀 크고 네 명이 잘 수 있고요. 깨끗하게 관리하고 계시더라고요. 여기는 방이 좀 작은데 사만 원. 둘이 잘 수는 있어요. 세탁실은 일 층 뒤에 있고요. 세탁을 해서 하우스에 널면 빨리 마릅니다. 계절은 가을. 잔디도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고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육 코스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안녕, 다음에 또 봐요.